말씀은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12장 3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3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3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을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5절까지 가서 볼게요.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왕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의 제목은 그 꼬리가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싶습니다. 여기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서 보면 <clears throat> 붉은 용이 있는데 이 붉은 용이 그 꼬리를 가지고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떨어뜨린다 하는 말씀, 땅에 던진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부터 가서 보면 이 큰 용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해주셨냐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하고 설명을 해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마귀에 대해서 잘못 이해해서 마치 어떤 귀신의 우두머리인 것처럼 뿔 달려있는 옛날 도깨비와 같은 그런 형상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가르치고 있지만, 이 성경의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시는 이 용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세상에서 살도록 세상의 명예와 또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권세를 누리고 살도록 가르치는 자들, 그 사상을 통틀어서 말하는 것이 바로 큰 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창세기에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범죄함으로 노아 방주를 통해서 모든 사람을 다 죽이고 난 후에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으로 약속을 해주시고 세상에 다시 사람들이 번성케 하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바벨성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그 바벨성을 쌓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대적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서 그 구음이 하나였던 구음이 다 흩어져 가지고 각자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였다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세상이 아닌 영원한 새로운 세상을 예비해 놓으시고 그곳으로 누구든지 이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더불어 함께 그 길을 가는 자는 영원한 그 나라에 데리고 가신다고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사상들이 바로 이 큰 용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예수를 믿는 목적은 영생을 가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이유는 천국에 가기 위해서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물질의 축복을 받고 건강을 얻고 세상의 풍요를 얻고 가정의 화목함을 얻고 교회의 번성함을 얻은 후부터는 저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서 무언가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누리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생각과 사상과 이론과 이 모든 것들을 큰 용이라는데 오늘 본문에 가서 보면 특별히 붉은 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붉다는 것은 바로 무신론자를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다, 어느 나라를 일컬어서 얘기하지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붉은 사상이라는 것은 바로 무신론자, 물질 만능주의, 하나님이 없다 하는 그런 자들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큰 용의 세력이, 이 큰 용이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었던 이 붉은 큰 용이 누구를요? 그 꼬리를 가지고, 몸통도 아니에요. 그 꼬리를 가지고 하늘에 붙어있는 별들의 3분의 1을 꼬리를 가지고 쳐서 땅에 떨어뜨린다는 것이죠. 던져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을 많이 배웠잖아요. 별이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요. 별은 하나님의 일, 즉 주의 일을 감당하는 주의 종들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하늘에 붙어 있어야 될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고 나가야 될 사람들을 이 꼬리가 와서 쳐서 땅에 떨어뜨려 버린다는 것이죠. 즉 무슨 말이냐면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고 가는 그 마음에 땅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육신을 바라보고 돈을 바라보게 하는 마음으로 바꿔버린다는 겁니다. 누가요? 붉은 용이. 그러면은 그거는 어떤 이단입니다. 어떤 적그리스도입니다. 어떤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알지 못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이 말씀에 창념지 못하고 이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 너나 할 것 없이 누구나 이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요, 평상시에 생활할 때 성경을 많이 읽고 찬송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할 때는 성령이 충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기쁘고 감사하고 말씀 속에 우리가 충만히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혹여 거기에 내 욕심과 내 생각과 또 생활의 염려와 여러 가지가 들어갔을 때에는 여지없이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으로 바뀌어버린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늘에 속했던 생각들을 그 꼬리가 땅으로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하늘에 붙어 있었던 성도들을 세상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우리 마음 한 개인 개인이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고 나갔던 그 신앙이 땅에 떨어뜨려진다는 거예요. 땅에 던져버린다는 겁니다. 누가요? 그 붉은 용의 꼬리가. 그럼 이 붉은 용의 꼬리가 누구인지를 봐야 되겠죠. 이사야 9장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9장 14절. 꼬리가 누구인가 봅시다. 이사야 9장 14절 13절부터 가서 볼게요. 이사야 9장 13절부터 15절까지 가서 보시면 이 백성이 오히려 자기들을 치시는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며 종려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아멘. 여기 가서 보니까 꼬리가 누구라고요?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는 거예요. 머리는 누굽니까? 존귀한 자요 장로라는 겁니다. 우리가 존귀에 처하고 있지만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한 자로 세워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충성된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아들로서 불러주시면서 존귀한 자를 세워주신 머리로서 하나님 세워주셨는데 그들이 세상의 말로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것이죠. 또한 꼬리가 누구입니까? 거짓 선지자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 다 쳐서 죽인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이 누구냐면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성경을 통해서, 이 신앙을 통해서 세상을 사랑하게 만들고 돈을 사랑하게 만드는 자들이 바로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러한 꼬리와 같은 이들이 하늘의 신령한 말씀에 속에 붙어 있었던 자들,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고 사모했던 자들에게 가서 쳐서 땅에 떨어뜨려 버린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가 되면 이 용의 시대가 되어서 이 용들이 정말 세상에 참소하는 자들에게 내려가서 많은 전쟁을 위해서 준비하고 거짓 선지자들이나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거짓 선지자와 짐승과 용의 입에 들어가서 그들이 거짓말함으로 말미암아서 전쟁을 위해서 준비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살아갈 때에 내 마음과 생각이 세상을 향하게 되면 그 꼬리가 되었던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미혹을 받아서 세상에 떨어지는 자가 되고 만다는 것이죠. 나는 그렇지 않을 거야. 나는 자신 있어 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되고 내가 그 말씀 안에 하나가 될 때 그 말씀의 능력이 나를 보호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이 나를 인쳐주시고 그 말씀의 능력이 나를 세상 밖에 나가지 않도록 보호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 자긍하여서 우리 스스로 교만하여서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자기의 생각대로 믿고 자기의 마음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마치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다 받는 것처럼 착각하여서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니까 이 꼬리와 같은 자들이 우리를 미혹해서 세상에 떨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그렇고 나는 그렇지 않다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 자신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알지 못하면요, 다 거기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꼬리가 쳤을 때 세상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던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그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배우고 확신한 데 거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원수 사랑하라 했으면 원수 사랑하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라고 했으면 감사하려고 해야 되는 것이에요. 기뻐하라 했으면 기뻐하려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기뻐하라는 말씀을 배우고 감사하라는 말씀을 배우고 원수 사랑하라는 말씀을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생각에는 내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실 것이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괜찮아, 괜찮아, 끄떡없어. 이러한 자존감과 자신감과 자긍함으로 말미암아서 어리석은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잠언에 가서 보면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어리석은 자요, 어리석은 자는 미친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도서에 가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꼬리가 누구라고 했습니까? 거짓 선지자라 했거든요. 거짓말을 가르치는 자들이, 미혹하게 하는 자들이, 이러한 사람들이 하늘에 붙어 있어야 될 성도들을 땅에다가 그 꼬리가 쳐서 땅에 다 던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3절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3절. 요한일서 2장 3절에서부터 6절까지 가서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3절에서부터 6절까지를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 아노라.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분명히 계명을 지켜라 했어요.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계명을 지켜서 행하라 했거든요. 그런데 어떠한 자신감으로 괜찮다, 믿기만 하면 된다, 난 택한 백성이다, 예수 믿는 사람이 돈이 없으면 어떡해, 예수 믿는 사람이 가난하면 어떡해, 하나님의 백성이 궁핍하면 어떡해, 이러한 어리석은 생각을 하면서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는 생각을 돌이켜서 땅에 속한 말로 미혹하고 거짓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가서 보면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시면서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에 대해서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요, 우리 눈 현실로 보고 있잖아요. 기근과 지진과 홍수와 재난과 환난과 여러 가지 고통과 먹을 식량이 없고 전쟁이 일어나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는 그 시대의 현실적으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의 생각은 하늘에 붙어있지 못하고 세상의 땅에 떨어지는 그런 어리석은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붙어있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늘에 속한 마음이 세상에 떨어짐으로 말미암아서 그 많은 미혹 속에서 그래도 여전히 나는 택한 백성이요, 나는 믿는 자요, 나는 교회의 장로요, 집사요, 전도사요, 목사요 하는 안일한 신앙을 하고 있다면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고, 거기에서 빨리 이제는 돌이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자들이요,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그리스도라는 자와 또 세상을 사랑하게 만드는 자들 가운데서 우리는 빨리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말라기서 가서 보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궁창에 별과 같이 빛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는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늘에 붙어있는 별과 같이 그 온전한 영생을 바라보고 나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서 희미한 신앙을 하면서 그저 오늘도 좋고 내일도 좋고 주여 하나님이 아시지요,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그런 안일한 신앙 속에 살아가면서 생활하고 있다면 그런 미혹이 왔을 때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오고요, 재난이 오고 여러 가지 환난이 왔을 때 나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도 다 우리는 육신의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환난 속에 다 들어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말씀에 의지해서 영원한 영생을 받아보고 하늘에 속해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해주셨고 평안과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감사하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들어가지 아니했는가? 내가 들어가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길을 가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늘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심과 걱정과 먹는 것 때문에, 입고 마시는 것 때문에 오늘도 내일도 어떻게 하면 돈을 벌어야 되는가, 거기에 우리가 창념해갖고 벗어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이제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가서 한번 보실까요? 요한계시록 16장. 요한계시록 16장 10절부터 가서 보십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0절부터. 또 다섯째가 그 대접을 짐승의 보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인하여 하늘의 하나님을 훼방하고 저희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더라. 아멘.
아프고 종기가 나서 당장 죽을 것 같은데도 하나님을 뭐 한다고요? 훼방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훼방한다는 게 저는 그 전에 막 대적하고 하나님이 어디 있어? 예수가 어디 있어? 이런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을 믿지 아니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을 믿지 아니하는 것이 훼방하는 것입니다. 무슨 생각 때문에요? 자기 생각 때문에. 자기의 계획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될 것이라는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훼방한다는 것이에요. 즉 세상에 되어지는 모든 섭리를 거스려서 전쟁을 준비하고 대적하고 싸우고 한다는 것입니다. 수긍해야 돼요. 하늘의 뜻을 수긍해서 그 뜻대로 우리는 순종하고 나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12절 가서 보니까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이게 무엇이냐면 언론이에요. 말입니다. 말로서 전쟁을 하고 말로서 그 언론으로서 장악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말로 전쟁을 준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개구리와 같은 새 더러운 영, 즉 귀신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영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귀신의 영을 받는 것입니다. 즉 그걸 세상 신을 받는다고도 하거든요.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의 지혜를 받았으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나타나지는 모든 일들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너희 안에 무엇이 이루어진다냐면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늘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영생에 가기까지 우리가 사는 삶 동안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고 사는 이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인가 그렇지 아니하는 것인가는 결국은 자기의 결정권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훼방하는 자는 이 세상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기쁘고 즐겁고 평안할 것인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니까 항상 근심이요, 항상 걱정이요, 항상 두렵고 그러다 보니까 원망하고 시기하고 판단하고 재판하고 정죄하고 이런 자리에 들어가다가 평생 그렇게 하다가 악으로 갖고 살다가 결국은 멸망에 이르는 사망의 그늘에서 도저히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가서 보면 21장 22절 가서 보면 거짓말을 좋아하는 자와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는 성 밖에 있는 데 있습니다. 예루살렘 마지막 새 예루살렘의 성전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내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짓말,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하는 것, 그걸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거짓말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악이 무엇인지 알았잖아요. 그러면 내가 거기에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고, 내가 그 거짓말에 속지 않으려고 주의하고, 내가 그 거짓말을 함으로써 남을 속이지 않는 자리에 들어가려면 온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뜻을 잘 이해해서 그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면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수건을 던졌을 때, 베드로가 수건을 던졌을 때 그 수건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이 살아났던 것처럼, 베드로의 그 옷끝을 만졌을 때 그 베드로의 옷끝만 만져도 많은 사람들의 병이 나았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이 가고 우리 한 사람이 움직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결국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있거든요. 그 말씀대로 살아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리에 들어갈 때 우리는 어디에 속한 자가 되냐면 하늘에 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늘에 속해 있는 것들이, 속해 있는 생각들이 날마다 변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나가야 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나가는 것이 우리가 매일매일을 주의 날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꼬리가, 붉은 용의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쳐서 땅에 던지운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도 남을 속이지 말아야 되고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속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창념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고 나가는 그 정도에 섰을 때 하나님이 그런 자들을 구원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믿습니다. 언제까지 믿으면 다다. 언제까지 하나님 내 영혼을 아시지요? 하나님 내 육신의 연약함을 아시지요? 하나님 아시지요? 아시지요? 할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서 달려가야 되고 앞을 향해서 전진하여서 표대를 향해서 나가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이기고 내 자신도 이기고 믿음으로서 온전한 자리에 들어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리에 들어가서 영원한 영생을 유업으로 얻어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여 함께 그 영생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능력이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 속에 권능이 있음을 우리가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신앙에 온전함을 있게 하시고 영원한 영생에 가기까지 사람에게 미혹받지 않고 세상에게 미혹받지 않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